자, 인디자인을 실행을 하시고 3단 전단지를 만들려면 문서 책정하시는 거예요. 이 창이 뜨지 않더라도 여기 새로 만들기 들어가셔서 문서라고 파일을 생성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들고 싶은 사이즈 3단 전단지는 A4를 가로로 두 번 접어서 면 3개를 만드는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높이가 210이겠지? 눕혔으니까. 그리고 99, 99, 99로 나눴는데 99, 99, 99로 나누면 나중에 접을 때 너무너무 짜증나는 일이 생기니까 98로 해도 되지만 98은 한번 고치면 99.5를 두 번 눌러야 되기 때문에 99.5를 먼저 생성을 해요. 그럼 98 두 번만 바꾸면 되잖아요. 이렇게 만들어서 자, 여백 및 단은 다 설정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안 돼요. 그래서 5mm 정도만 합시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쪽 비는 부분은 여러분이 조금 뭐 보조 라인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쓰시던가 해서 오케이. 그럼 이런 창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창 들어가셔서 윈도우, 영어로 된 분들은 윈도우 들어가셔서 페이지라는 아이를 열어주셔야 돼요. 여기 있네요. F12 이거거든요. 이거 이 창 얘를 열어줍니다. 그래서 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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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6장 만들 거니까 6개 6페이지잖아. 앞에 그 바깥쪽 3면, 안쪽 3면. 그래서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옮겨가야 되는데 안 옮겨가요. 안 가지. 보시기 얘를 선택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일단 선택하시고 문서 페이지 재편성 허용이라는 부분에 체크를 해제합니다. 그러면 2페이지, 3페이지 이렇게 갖다 붙일 수 있어요. 대괄호가 생길 때 갖다 붙이세요. 4페이지 다음에 5페이지 다음에 6페이지 이렇게 붙이시면 1, 2, 3페이지는 저쪽, 4, 5, 6페이지는 이쪽 이렇게 되면서 앞뒷면이다를 인쇄소 사장님에게 보여주셔도 되고 그냥 여러분이 보기 편하게 쓰시면 돼요. 얘 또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꾸시면 돼.
자, 이 중에서 98mm로 바뀌어야 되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 자, 1, 2, 3을, 1, 2, 3 쪽을 외부라고 봤을 때, 껍데기라고 봤을 때, 페이지 툴이에요. 페이지 툴로 가서 1번 이 친구를 선택해서 얘를 98 이렇게 바꿔주시면 된다고. 엔터 끝. 자기들이 착 갖다 붙는 거 보이죠? 그럼 또 밑으로 오시면 얘가 2, 3, 4페이지거든요. 5페이지랑 붙는 애를 98로 바꿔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짠! 이렇게 기본 틀 만들었어요. 되셨죠? 그래서 1페이지, 2, 3, 4페이지, 5페이지, 6페이지 이렇게 디자인 하시면 됩니다. 자, 포토샵에서 3단 전단지의 기본 틀을 만드는 작업은 일단 A4를 열어요. 새 창 하셔서 뭐 인터내셔널 페이퍼 하셔가지고 지금 이거를 각각 바꾸어도 되지만 뭐 rotate 하면 되니까요. 네이밍도 해주시면 좋고 일단 RGB 컬러로 쓰세요. 이걸로 다 만드시고, 아니야 나는 어차피 뭐 들어갈 거고 필터는 다른 창에서 해서 갖다 붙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CMYK 쓰셔도 돼요. 뭘 쓰던 이제 사이즈 가지고 싸움을 해야 되니까 봅시다. 201 곱하기 297 이렇게 열면 세로로 긴 창이 나오는데 우리 가로로 보면서 작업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미지 이미지 로테이션 90 중에 아무거나. CW는 시계 방향, CCW는 반시계 방향이에요. 그래서 그림이 있으면 이걸 신경 써야 되지만 우리는 지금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됐죠? 짠. 나왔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자르는 선을 보면서 작업을 우리는 해야 되니까 이 A4 자체 이미지를 하나 복제하는 거야. 컨트롤 J. 이 친구는 stroke를 하나 주어서 이 부분을 보이게 만들어 놓을 겁니다. 키우면 보여요. 근데 지금 하면 안 되지. 해도 상관없을 거는 같은데, 그죠? 일단 얘를 하나 얹어놨으니까 상관없을 것 같은데 다 마무리하고 갑시다. 여기 Rectangle tool 가지고 작업하셔도 되고 뭐 픽셀로 작업해도 되는데 나중을 위해서 Rectangular tool을 shape 버전으로 쓰겠어요. 이게 이제 도형을 막 찢고 뽑고 해도 픽셀이 안 나가니까. 그럼 우리는 사이즈를 알고 있어. 클릭. 99.5mm, 아니고요. 밀리미터라고 쓰는 거예요. 얘는 뭐 210mm라고 쓰시고 파일 생성하시면 돼요. 야, 됐죠? 컨트롤 J. 얘 똑같으니까 갖다 붙여. 또 컨트롤 J. 이 친구는 문제가 있죠? 조금 남을 거예요. 이거 봐. 요만큼 남죠? 이것은 어떻게? 컨트롤 T 해가지고 여기 딱 붙여. 딱 붙여. 그러면 뭐예요? 99.5, 99.5, 98 이렇게 나온 거야. 얘는 98인지 아닌지 우리가 확인 안 해봐도 되는데 98보다 약간 사이즈가 이상할 거예요. 왜? 픽셀 개념으로 우리가 그리고 있는데 밀리미터로 넣었으니까 얘가 지금 조금 어긋나 있습니다. 1픽셀이니까 2픽셀 정도 어긋나요. 그 정도 가지고는 뭐 크게 상관 안 하셔도 되고, 그거 못 맞춰요. 그러니까 그냥 포기하시고. 자, 요게 지금 5페이지, 6페이지, 1페이지짜리를 만든 거야. 그래서 다 데리고 컨트롤 G 하시면 그룹 들어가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이 배경 한번 늘려볼까요? 이미지 캔버스 사이즈 해가지고 센티미터로 1cm씩 할게요. 왜냐면 0.5, 0.5 그러니까 1cm, 1cm를 사방으로 쫙 퍼지게 해주세요 라고, 백그라운드가 이거 화이트로 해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오케이 했어요. 짠, 커졌지? 그 게임 끝났어요.
됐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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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필요한 거, 이제 여기 글을 내가 어느 만큼 안에다가 쓸 것인가. 그래서 또 도형 가지고 제작을 해볼게요. 여기를 띄우는 작업을 5mm에서 한 20mm 정도 띄우는데요. 0.5에서 2cm까지 띄운다고. 근데 저는 보통 바깥은 좀 길게 띄우는 편이고 안쪽은 좁게 띄워놔요. 근데 이쪽은 1cm. 근데 이쪽도 이쪽 글에 끝나는 부분과 이쪽 글에 시작하는 부분에 1cm 정도 되기 위해서 10mm. 그리고 세로로는 길게 하셔도 아무 상관없어요. 짧게 하시면 조금 좀 촌스러운 그런 게 좀 있지만 길게 하셔도 4cm까지 해도 무관합니다. 나는 그렇게 하겠어 라고 했는데 누가 뭐라 그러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다고 반틈 다 날려 먹으시면 안 되고, anyway, 그 정도, 그 정도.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20mm 들어가 볼게요. 2cm. 그래서 이런 도형을 한 개 그려요. 색깔 좀 바꿀게요. 눈에 띄어야 되니까 좀 경쾌한 색깔로 갑시다. 자, 얘네들을, 아니, 이 친구를 복제를 계속 해나가는 거예요. 여기도 중간에 딱 갖다 붙이고, 중간인지 아닌지 몰라서 일단 저기부터 갈게요. 아, 스마트 가이드 껐나 보다. 자, 스마트 가이드를 view에서 쇼 들어가셔서 키시고, 엄마, 너가 아니구나. 여기 딱 붙일 거고요. 저 친구도 여기 딱 붙일 거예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막 끝까지 이거 막 붙일 필요는 없는데 이 정도 붙여놔야 저 같은 사람은 좀 안심이 되거든요. 그래서 또 요 중간으로 하나 또 복사하겠습니다. 짠, 됐죠? 그래서 이렇게 붙여요. 자, 이렇게 해놓고 저는 이제 보통 룰러에서 라인, 그 가이드라인을 꺼내서 쓸 때도 많은데 저는 웬만하면 이 작업을 해놓는 편이에요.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글을 씁니다 라는 거 표시해 놓는 편이에요. 저는 좀 그래요. 왜냐면 이 도형을 굉장히 편안하게 이용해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렇게 그리면 잘 끄트머리가 이렇게 전문 용어로 아다리라고 하죠. 그게 잘 안 맞거든요. 해놓고 일단 그려놓고 확대한 다음에 이 작업을 하는 거야. 보이나요? 이렇게 여기 맞추고 여기 맞추고, 이게 그냥 하시면 잘 안 맞거든요. 내 눈에는 딱 맞은 것 같았는데 가까이 가서 보시면 안 맞아 있어요. 가이드라인을 설정을 하더라도 마찬가지니까. 이거를 사용하는 장점은 이제 얘를 다 펼쳐놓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아니, 오케이. 딱 맞게. 짠! 이렇게 정확하게 이 끄트머리 저 끄트머리를 다 맞춰놨어요. 그러면 제가 이 작업을 사용하는 이유를 보여드릴게요. Text Type Tool로 이 도형 안에 딱 들어가시면, 그죠? 이 내가 선택해 놓은 이 도형 근처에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동그랗게 점선이 생겼다라는 것은 이 도형 안에다가 글자를 쓰겠어 라는 뜻인데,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이 도형이 사라지면서 그 안에 글자를 채웠지만 포토샵은 도형은 그대로 둔 채 Type Tool만 이게 생겨요. 그래서 그냥 요만한 타이프, 내가 직접 이제 타이프를 이렇게 그려서 만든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생기는 거야. 새로 생기는 거야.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됩니다. 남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자주 써요. 근데 이거를 쓸 필요가 없는 게 여기 자 꺼내시면 되거든요. View, Ruler 체크하셔서 자를 꺼내시고 자를 왼쪽에 있는 거를 데리고 오시면 직선. 아, 이거 치사하게 안 붙네. 짠, 직선. 그죠? 왼쪽에 있는 걸 데려오시면 직선, 위에서 아니구나, 세로선, 위에서 데리고 오시면 가로선이 딱딱 갖다 붙어요. 이 작업을 해놓고 우리가 열심히 그린 저 도형을 다 지우셔도 무방합니다.
저 하나 안 그렸구나. 이거 잘 안 맞을 때가 있거든요. 이거 잘 맞춰주셔야 돼요. 가이드라인을 그려도 소용없다는 게 이런 이야기인데, 이거를 또 야무지게 작업을 해놔야 선생님들이 이제 안 틀어지게 작업을 잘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세로 부분 잘 찾으셔가지고 여기까지야도 제대로 표현해놔야 돼요. 제대로 맞는데 왜 이렇게 삐뚤삐뚤해 보이죠? 제가 1픽셀씩 막 이렇게 차이가 나잖아요. 자, 이렇게 나는 이 안에다가 이렇게 글을 쓰고 뭘 넣을 거야 라고 표시를 가이드라인 해주고 이 안에 있는 애들 다 지워도 돼요. 지워도 돼요. 그죠? 다 보이죠? 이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클리핑 마스크를 쓰면서 5, 6, 1페이지를 사용하겠어 라고 하시면 이제 얘네들을 이까지 가득 채워주시는 게 좋겠죠? 클리핑 마스크를 쓸 거라면. 근데 어차피 하다 보면 클리핑 마스크를 쓰는 게 훨씬 더 편한 작업이 있어요. 그래서 자, 해놨어. 야, 그러면 이거 이 라인 보고 우리가 작업해야 되나요? 아니고 조금 전에 만들어놨던 이 페이지를 보면서 까만 선이 있으면 훨씬 더 눈에 잘 띄잖아요. 필 제로 해놓고 이게 보시면 돼요. 야, 근데 보다가 이 하늘색 줄이 눈이 너무너무 거슬려. 그래가지고 잠시 정말 안 보고 싶어. 그러시면 H 누르시면 하이드가 나와요. 하이드. 얘는 뭐까지 숨기냐면 선택 영역까지 숨겨져요. 컨트롤 H, 컨트롤 H, 컨트롤 H, 컨트롤 H 누르시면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괜찮죠? 이거를 열심히 갖다 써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이 친구는 뭐라고요? 컨트롤 D.
561페이지를 만들었어요. 561페이지. 일단 얘를 저장을 할게요. 저장. 3단 전단지 기본틀 561페이지 라고 하나 저장했어. 그럼 우리 뭐가 필요해요? 2, 3, 4페이지가 필요하지. 그죠? 얘를 컨트롤 J 혹은 지금 얘를 save as를 다른 걸 해버려요. 뭐 2, 3, 4페이지 하면 되지. 2, 3, 4페이지로 따로 저장해. 조금 전에 그 5, 6, 1페이지 끝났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얘를 2, 3, 4로 바꾸고 컨트롤 T 오른쪽 클릭 전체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지금 그룹 자체를 선택해가지고 flip horizontal을 할 거예요. 컨트롤 T 해가지고 flip horizontal 해버리면 그대로 뒤집어져요. 그럼 이제 또 뭐 해야 됩니까? 요 색깔 맞춰서 얘들 다 옮기는 거야. 그죠? 그렇게 가시면 돼요. 조금 전에 있던 그 네모들을 안 지웠어야 했어. 이렇게 해서 2, 3, 4페이지를 또 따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가는 거예요. 바깥에 이건 놔두면 되고 이 중간 거만 옮기면 돼요. 뭐 도형 한 개 또 그리면 되지. 10mm, 20mm 해가지고 한 개 그려서 여기 한 개 채우고 또 저기 한 개, 아이고야 어디 가니? 나와라. 저기 한 개 채우고, 어머, 아, auto select 돼 있니? 아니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얘네 옮기면 되죠? Move tool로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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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기면 돼요. 끝. 저쪽에 가서도 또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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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주십니다. 근데 이 친구는 왜 안 먹지? 보라색이를 선택하고 갈까? 이제 먹네요. 됐네. 자, 요 세로줄 여기 6개만 고쳐주면 되니까 끝났어요. 이렇게 버려. 끝. 컨트롤 H 눌러서 보시면서 얘는 2, 3, 4페이지 저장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얘는 2페이지죠? 3페이지, 4페이지에다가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라고 아이디어 스케치 하시고 작업하셔서 예쁘게 만들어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제 좀 이따 레이아웃에 대해서 또 설명을 또 드릴게요.